Taking it down. Get your ass ready.
아, 쌍. 아, 두 마리.
Op four located bomb.
내 앞에 두 마리.
Protect it.
아, 한 마리인가?
두 마리 맞아요?
두 마리 맞네.
Bomb defuser in place.
내 거 폭탄 터진 거였어?
네. 저 약간 둔탁한 펑 소리가 나요. 음.
어, 어. 들었어.
하, 하, 하얀색으로 펑 하고 터지는 게 있어요. 약간 둔탁한 소리는.
One op four remaining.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음, 음, 잘하네.
응, 뭔 소리야?
Located the defuser. Destroy it.
뭔 소리야?
우리 팀의 실력을 음미하는 소리예요.
Friendly, destroy the defuser. Mission successful.
생겼네.
네.
아, 다 죽여놓고 해제한 거야?
네.
이야,
이야, 역시 잘해.
잘해, 잘해.
아,
다시 한 번 더 가자.
그 총구를 뭐 보정기, 네, 총구를 보정기 이런 걸 달면 좋아요.
어, 총구를 보정, 소염기.
네. Compensator라고 있을 거예요, 아마. 아, compensator? 네, compensator.
아, 어,
왜냐하면 엘라는 연사력이 높으니까 그걸로 잡아주면 좋아요.
오케이. 어,
Protect the bombs.
딱!
스페이스바로 확인을 했더니 갑자기 꺼지네. 어, 딱.
딱 엘라 처음 나왔을 때면은 언니도 할만했을 텐데.
처음에는 더 좋았어?
처음에는
응.
이제 방어팀 승률을 혼자서 다 carry했어요, 걔가. 엘라가.
아, 정말?
네.
어.
Hard carry했어요, 방어팀 혼자서 그냥.
Ten seconds to insertion.
와, 역시 처음 나면 신기가 좋은 건가?
맞아요.
응, 항상 어딜 가든.
Five seconds to insertion.
엘라 엘라 나오기 전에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어,
방어팀 승률이 사십 퍼센트였대요.
정말?
근데 엘라 나오고 나서 육십오 퍼센트 됐어요.
정말 그 정도야?
네, 그 정도예요.
대박.
대박.
아, 씨.
뭐야, 들어왔어요 벌써?
어,
<laughs>
들어, 아이씨, 좀만 더 들어오지. 씨, 그럼 맞을 텐데. 어, 맞았어, 지뢰. 어디서 맞은 거야?
또 뭔가 맞은 것 같아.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와, 개 잘해.
Friendlies victorious.
와, 개 미쳤어.
Hostiles eliminated.